빨리 먹어.
19금.
할머니 저 물 주세요.
알았어. 뜨뜻한 물 먹어야 안 될까?
저도요.
아침이 추우니까.
네.
네.
응, 뜨뜻한 물 줄게.
나 일어나자마자 물 마셔.
차가운 물 너무 시원한 걸 수박 먹고.
언니 우리 숨바꼭질하고 밖에 나가서 같이 철봉하고 놀자, 서진 언니.
할머니 저 또 사과 주세요. 철봉? 밖에 철봉 있어?
어. 응.
아, 그 놀이터 그 작은 그 철봉?
자, 뜨뜻한 물 먹고 수박 시원한 거 쪼개줄게 하나. 빨리 빨리 먹어.
아니면 그래도 우리 눈 감으실래?
우리 저 썰매 탔는데 박스 뜯어서.
응, 맞아 맞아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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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아 거기 추울 때 그랬잖아.
미끄럼틀 탈 때.
쓰레기장 가가지고.
자, 빨리 먹으세요. 제주 언니는 가시 반 타고 아직 밥도 얼마. 자, 있나 없나?
아, 눈사람 만들고 싶다.
약간 크리스마스.
눈이 안 나.
이따가 너네들 뭐 놀이방 이런 데 갈 거야?
네.
갈 데 있어?
아니야. 수영 카페.
허진이 가도 되나?
다 끄고.
모르겠어.
온라인 카페는 너무 비싸고
수영장 가요.
어른이 아무도 없어. 엄마랑 할머니랑 다 같이 서문시장 갈 거야.
난 어른이. 어린이. 어른은 어른.
너는 얘네들의 보호자야.
그럼 우리 방방 가도 될까?
나 방방이 못 들어가.
그러니까 누나 언니 이제 너무 커서 방방장 못 들어가.
커서 못 들어가요.
누나 키가 작으니까 4년이야 근데.
안 돼.
<laughs>
아니면 언니는 키가 크다고.
우리 반에 누나보다 더 큰 사람 있어. 더 큰 애 있어. 우리 반에 있어.
누구?
나랑 지금 5학년인데 160 넘는 애 있어.
너는?
빨리 먹어. 이것도 많이 커라.
나 4년인데 160 딱 되는 애 있어.
쑥 커라.
박혜민. 박혜민? 박혜민. 박혜민. 박혜민 160.
빨리 쑥 커라.
아니야, 우리 반에도 있어. 우리 반에는 선생님.
160 넘는 애가.
빨리 물어. 시아는 내 이야기 못하고 밥은 그냥 있다.
아니야, 우리 반에도 있어. 고준선하고 고준서하고 오지안.
언니들하고 다 안지현 오빠야 다 먹어간.
한 160 몇 킬로.
세실 언니들 다 먹어간대.
몇 킬로라고?
왜 이렇게 무거워?
160. 아니야.
160 몇 킬로.
아니 근데 남자애는 무거워.
자, 빨리 먹어.
남자애는 뚱뚱해. 남자애는 뚱뚱하면서도 키가 커.
자, 빨리 먹으세요.
뭐 저는 언제 구웠노?
아침에 아들 끓여 먹이고
우리 다 먹었어.
언나 먹고 싶다고.
먹이고 먹이고
깻잎전이랑 부추전이랑 다 먹었어.
진짜
몇 그릇씩 먹었어.
먹고 먼저.
누가 보면 제사 지낸 줄 알겠다.
며칠 참 먼저 다 끄고 먹이고 이제 밥을 먹이고.
언나.
할머니 생선 주세요.
할머니 저 잘했어요.
네. 응?
할아버지가 저기서 담배 피려고 했는데 제가 막았어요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아유 우리 시아 아니고는 할아버지.
담배 피면 죽인다고 했어요.
그러니까 잘했어. 우리 시아 계속 얘기.
근데 할아버지가 막 안 필 거라고.
시아 잘하고 있어요.
그래. 할아버지는 시아 말 아니고는 안 듣는다. 우리 시아 말만 듣는, 시아 말 제일 무서워한다.
할아버지는 그래 시아말로 잘 들어. 할아버지는 시아를 좋아. 할아버지 시아 되게 좋아한대.
음.
오빠 체조 오빠도 좋아하고 아시안 오빠도 좋아하고 새서진이도 좋아하고 할아버지 좋아하는 사람 참 많아.
할머니는 그럼 안 좋아해요?
할머니도 너무 말도 못하게 좋아하지.
할머니 좋아하니까 결혼했지. 할머니가 너무 좋으니까.
다 먹어. 할머니 누가 먼저 고백했어요? 할머니가.
고백했다 할아버지가.
시아 말하는 게 너무 웃긴다, 그죠? 누가 먼저 고백했어?
고백은 돼요.
아, 웃겨.
주문 다 먹는다. 나 수박 한번 갈라줄게. 수박 갖고 수박 해줄게. 어, 좀 차갑다.
만났는지 정말 궁금하다.
냉장고 이어놨잖아.
뭐라고?
아니, 엄마는 아빠 고백해도 되고.
딱 날씬한 거 딱 4만 원 먹어.
먹는 것도 그러니까 요즘 밥, 근데 밥을 또 너무 안 먹으면 안 되잖아. 밥은 영양소가 부족하잖아. 그래서 스피루리나를 나눠 먹고 시안이 먹고 둘이 먹어보거든.
시에 잘 먹더라.
아, 그게, 아, 스프릴나야? 그게 아니고, 그 뭐고.
스피루리나는 완전 완전 해초.
어.
그러니까
나는 그 녹색 그 하나 있잖아.
클로렐라.
어, 그거 아니고.
그거랑 다른 건데 이건 완전 그냥 100%딱 그 해조류만.
달라.
그러니까 해조류가 아니고 해조류 중에 스피루리나 하는 게 있단 말이야.
나는 클로렐라처럼 생겼길래 그건 줄 알았다.
그거만 100%. 그러니까 비슷하긴 해. 그 완전 엽록소 덩어리지. 근데 그게 우주항공 비행사들이 비상식량으로 가져갈 만큼 그게 영양 결핍이 되는 거야. 고단백에다가 뭐 비타민 뭐 이런 거 엽록소 할 거 없이 다 들어간 거야. 그러니까 영양이 채워질 수가 없거든. 그래서 일단 한번 먹어보려고 6% 사들이는 거야.
근데 니 아버지 있으니까 Vimo가 똑같다고 그게 다시 맞는 거고.
어, 어. 아, 그 다시마 들은 게 완전 그 100% 스피루리나 하는 그게 해조류가 있어. 그거만 딱 돼 있는 거라니까. 그러니까 그게 아버지 그때 면역력 높이고 또 이제 그게 완전 단백질이잖아. 식물성 단백질. 그러니까 면역성 높이고 막 이렇게 영양 보충이 되는 거야. 그래 아버지 그때 그게 3개월치더라. 1200알 들었는데 3개월치라는 거야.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영양이. 그래서 그거 이제 먹고 좀 더 있다가
아니야. 안개 안
그러니까 그게 면역력을 높이 그래가지고
엄마 잭 타자 왔지? 하면 되지?
가자, 가자, 가자.
어.
그러나 아버지는 밑에 내리고
응?
언니가 사진 찍는다.
아, 언니. <laughs> 어, 저는 유튜브에 올린다.
동영상인가?
이쁘게 나와야 된다. 유튜브 50개 넘게 올려놨다.
신난데.
50개. 167에 있던데.
어?
167에짜리 있던데.
제일 많이 온 거는 500개.
어? 500개.
어, 걷는 거 엄마.
어, 많이 올라갔네. 아, 이 다리를,
걷는 거 아, 이거 말고 섬에 걷는 거.
아, 오른쪽 걷는 거.
500개. 어. 이제
부럽다.
어?
어,
부럽지? 맞죠? 진짜 부럽지?
네, 뭐 야채 먹기도 먹지만 뭐 부족한 영양소 고기도 먹고
단백질, 계란 먹고, 요새 그거 뭐 아버지 있잖아. 그거 불량식품 하나 잡으니까 치즈.
아, 그래 칼슘도 먹어야 돼.
치즈 그랑 식판 한 잔에 치즈 먹고.
그
그런데 거기 아버지 고기 고기 있다.
맞다. 맞아, 맞다. 그래. 조금씩 먹으면 되지. 그러니까 엄마처럼 이렇게 이제 엄마 나이 때는 이제 그 시간이 되니까 골고루 챙겨 먹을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런 거 보충 안 해도 되는데 우리가 생명은 이제 이거 나가기 바빠가지고 영양을 다 못 챙긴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좀 먹어주면은 낫지. 사랑은 애들도 영양이 결핍된 게 신기하다. 골고루 못 챙겨 먹으니까 먹기 싫어가지고 1년에 한 번씩 엄청 채소를 안 먹더라 얘가. 그러니까 먹으니까 먹으니까 먹는다. 그래가지고 고개를
나중에 수박, 깻잎, 다
그 무침개 감자도 무침개
찌개 그 집에 너희가 봐라. 하도 내 바쁘더라.
결혼하든지 돈 30억 들고 되나 하더라고. 옛날에 그 말이 있었어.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도 정부에서도
진짜 막 수박도 문제, 밭도 문제 내기네. 내가 볼. 눈이 혼란스럽다.
어?
<laughs> 눈이 혼란스러워.
뭐 물건도 많고 사람이 많아가?
눈이 혼란스러워. 하도 물건도 많고.
나 그거 가고 싶다. 그 명품 카피 파는데 동산 상가인가?
그래, 그래.
그거 가보고 싶다. 어, 그거 가보려고.
짝꿍도 그때 가보고.
이런 건 살 게 없고 그런 데 가야 살 게 있지.
그때 수미한테 간대.
아예 8,000원.
네, 이거는 바로 사가셔도 돼요. 한 팩에 10,000원이요.
뭐라고?
약간 땅콩 가죽처럼.
네.
엄마, 좀 다르대.
그건 일단은 여기 18,650원이고. 가자, 그거 내일
이거 말고 그 보여주실래 했던 거는
새 걸로 해가 넣어드릴게.
유튜브 찍나?
음.
<laughs> 유튜브 찍나?
나은가 싶어가지고. 서문시장을 알리기 위해서.
그래, 괜히 습관이다 사람이. 국내 사이즈야. 근데 집에서 그 되게 좋은 거 하려카나.
되게 좋은 거 필요 없어. 저는 좀 자주 바꾸는 게 맞는 것
그럼 거기 맞고 안 그러면 저거 뭐고 8만 원짜리도 있고 4만 5천 원짜리도 있거든.
아, 좀 진짜 아프다. 아, 큰일 났다.
저 시장에 가겠다. 이제 오는데.
엄청 앞으로 엄마 앞으로 가자.
그러면
못 참고.
나도 반다만 했으면 피아노 가르쳤을 거야. 서진이 주원이 다 컸으니까 엄마 시간이 남더라.
그러게.
이제 일해도 되겠더라. 근데 나 이제 반다 삼행하니까 못하지.
정말 이거 보건 산행이 낫겠다. 네. 어이구 맛있겠다. 양도 많이 주네. 저녁이다.
여기는 되게 푸짐하다.
푸짐하다. 뭐 고추도 막 한 그릇 대주네.
야, 여기 한번 보세요. 아이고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
어떻게 하나, 둘, 한 번 더.
드십시다.
음.
동영상 또 하나.
먹어라, 엄마. 내 먹방 찍어야 된다. 오늘 또 편집해가 올려야 된다, 새벽에. <laughs>
아이고, 잠만 자고. 우리 한국도 이래 좋은데, 그자?
음.
한국 길이 좋은데 아쉽고 집이 막 온입이 막 뭐냐. 온입이 딱. 그리고 어머니 일주일 만에 오늘 어제부터 거기 있어요. 가더라. 플래시 됐다.
원래 많이 가는 사람들은 그런 고통을 잘 겪는다.
마세요. 칼국수 칼집이 다 됩니다. 드세요. 시원한 갈치도 있고 고기도 있고 다 있어요.
엄마, 이거는 아무것도 없으면 첫 독수리. 독수리 이렇게 하겠네, 마늘.
가지 거지 안 하더나. 와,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땡기네. 근데 뭐 불날 것도 없고.
그러니까 터진다.
식히고 있다. 뜨거워서 식히고 있다. 우리 엄마가 옷이 아름다워서 너무 잘 나온다, 엄마.
사줘가 고마워.
사람이 달라. 귀걸이하고, 다 이쁘다.
단지하고
다 이쁘다.
뭐 이런 건 감상하마. 내가 참 동생을 다 해서 먹었는데. 왜, 뭐래, 맨날 활동 밑에 혼자 안 할 차량 한 2분, 1, 2분 잘 섞으면 된다.
음. 어?